인공지능이 금융 시스템의 핵심 보안망을 흔들고 있습니다. 모네로 전 개발자 리카르도 스파그니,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플러피 포니로 알려진 그가 최근 경고를 날렸는데요. 고객 확인 절차, 즉 케이와이씨가 에이아이 도구 때문에 무너질 수 있다는 주장이죠. 케이와이씨는 은행, 거래소, 금융 플랫폼에서 사용자가 누구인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. 신분증, 주소 증명, 얼굴 인증 같은 걸로 돈 세탁이나 사기를 막는 데 필수적이죠. 그런데 스파그니는 이 시스템이 곧 무용지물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왜일까요? 스파그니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X에서 앞으로 이십사 개월 안에 오픈소스 에이아이 모델이 등장할 거라고 했습니다. 근데 이 오픈소스, 무슨 오픈소스 에이아이 모델일까요? 이 모델은 보호장치가 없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가짜 케이와이씨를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는 이미 에이아이로 생성된 가짜 인물 사진과 문서를 공개했는데요. 이 문서들은 신분증, 여권 같은 걸로 케이와이씨 절차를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정교합니다. 아직 완벽하지 않고 일관성에 문제가 있지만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고 경고를 했죠. 이 말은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는 뜻이죠.